유튜브에서 만들어 보고 싶은 거 있어가지고 만들어 보려고 그 쿠션 티코스터를 만들어 보려고 그 방울솜 그거 인터넷으로 주문한 게 와가지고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 방울솜이 그 양을 가늠을 못 하겠어가지고 방석 하나 정도 만들 양이라고 써 있어가지고 1kg짜리가 그렇게 압축해서 팔더라고 인터넷에. 그래서 그거를 샀는데 포장 용기도 사진이랑 너무 다르고, 그래서 혹시 마음에 들면 주변에 좀 선물하고 그 다음 주 집들이 가는 친구랑 같이 오는 친구랑 이렇게 하나씩 줄까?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볼까? 그래서 주문해서 왔는데 좀 사이즈가 <laughs> 방울솜만 1kg짜리. 근데 이걸 내가 모자랄 줄 알고 두 개를 샀다는 거. 아, 어떡해. 이거 지금 그래서 방석이라도 만들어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은 요거 하나 만들어 보고. 근데 이런 모양이 아니거든? 그래서 압축을 해서 그런 건지 한번 뜯어보려고. 무슨 일이지? 쿠션을 샀는데 그냥? 뭐지? 아니 그냥 쿠션을 하나 만들 양이라고 그랬는데? 솜을 안 사고 쿠션을 샀어. 뭐지? 어쩐지 모양이 너무 이상해, 포장이. 아, 잠깐만. 인형 구름 솜 1kg. 솜을 사왔단 말이지? 제대로 주문한 거 맞아? 뭐야? 원래 포장은 이렇게 오는 줄 알았어. 이렇게 오는 줄 알았는데 지금 이런 모양으로 온 거야. 쿠션 모양으로. 난 이게 압축을 해서 쿠션 모양이 됐을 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clears throat> 커버를 그냥, 나 너무 놀랐잖아. 지금 잘못한 줄 알고. 그냥 커버에 담아서 준 거래. 쿠션 커버에. 아, 이렇게 제대로 포장 안 돼 있다. 아, 솜이니까 나오니까 이렇게. 아, 너무 놀랐어. 나 이런 거 주문 잘못한 적 많거든. 그래서 내가 잘못한 줄 알았잖아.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빼서 쓰는 건가 봐. 요렇게 방울솜 요걸로 만들어 보려고 하고, 지금 내가 집에 갖고 있는 원단이 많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원단이 없더라고. 일단 재단은 요거 패턴은 요렇게 해놨고, 그래서 요 패턴 꽃무늬가 예쁠 것 같아서 요 잔꽃무늬 그리고 이렇게 좀 화사한 큰 꽃 패턴 요거 두 개로 해서 한번 만들어 보고, 이게 솜을 넣은 다음에 박는 거기 때문에 뭐라 해야 되지? 조금 박는 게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실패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못 만드는 거고, 일단 테스트로 한번 해보려고. 어디다 꼽는지도 까먹었어.
아니 뭐 거기다 또 내놓고
오랜만에 꺼냈어요. 다들. 아, 나 너무 떨려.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네.
이거 너무 건조해서 못 써.
여기 내 면을 잘라주고요.
마르기만 하지. 이거를
뒤집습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전혀 안 보고 했더니 창구멍도 내 맘대로 이렇게 받고, 창구멍 요만큼밖에 안 돼서 굉장히 힘드시겠어요. 이제 여기 안에다가 방울솜을 넣겠습니다. 넣어. 그냥 넣어. 이걸로 뭐 또 만들 거 없을까? 방울솜? 이렇게 빵빵 빵빵하게 됐고요. 아, 먼지가 엄청나. 어떡하지? 돌돌이 가져와야겠다. 내려먹. 그러니까 내가 저쪽 가서 먹으라고 했잖아.
박음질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무서워. 이거를 솜을 요 끝으로 밀어가지고 일단 고정을 시켜.
야, 그거 뭐야?
이거 박기가 힘들겠어. 이거 어떻게 사람들 다 하는 거야? 아주 쉬워 보이던데?
아, 가운데?
응. 됐습니다. 여기 창구멍만 막으면 돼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짝짝이야. 나 여기 창구멍도 되게 잘 막았어.
유정아, 이거 딱딱해지면 못 먹어.
완성. 엉망임.
아빠가 뭐 틀더라. 아니야, 진짜. <laughs> 근데 엄마는 그냥 다 잘할 것 같아.
근데 이거 그건데?
응.
0.5인분인데? <laughs> 그치?
어쩔 수 없다.
저렴하다는 생각이 쏙 들어가 버렸어, 양보.
가격이 만족스러우니 어쩔 수 없다.
응.
온다. 아저씨 또 와.
맛있겠다.
응.
김치국수. 맛있어 보여.
응. 계란이 없다.
아, 어때?
야, 멸치 진해.
진해. 국물이 엄청 진해 보여.
이게
두 개요. 찹쌀 2개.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이거 봐. 찍으자.
계피 향이 좋아.
짠. 먹어보자. 맛있네.
맛있네.
생각보다 그거다. 딱딱해.
응.
커피. 이런 거 사왔어요.
아니, 또 이게 종이 빨대니까 빨리 마시면 되지 뭐.
길이 어느 정도 해야 될 것 같아?
안 보고.
아, 근데 이건 다른 데 달고 그 줄 있으면 너 이거 가질래?
저는 이거 살까? 응.
요걸로.
와우.
요걸로. 여기 그냥 넣으면 돼. 된다. 얘가 더 예쁜데? 키티보다?
나 그 포차코 말고 뭐 고르지 않았냐?
언제? 너 뭐 안 샀어? <laughs>
아니, 네가 사진 보여주면서 뭐 할래?
이거? 그때 주지 않았어? 줬을 텐데. 내 그래서 내 두 개밖에 없잖아?
그거? 나 기억 없지?
그럼 얘는?
귀엽다.
그리고 얘는?
그것도
얘 똑바로 붙었냐? 이게 딱 얘 좋아. 이걸로 다시 쓰자. 짜란.
오,
응.
그 자기네가 흔들어서
아, 그래, 맞아.
흔들어서 이렇게 자루에다 담아갔어.
그렇게도 봤어. 맞아. 하나보다.
맞네, 이렇게 들어야 되네.
어. 내 맘대로 남원 추어탕이랬니? 남도식당. 안녕하세요. 아, 따따따따. 아이고, 거기 기대라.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응.
더워.
반찬, 오이. 야, 이거 리필해야 되는데.
야채값 비싸니까 어쩔 수 없다.
그런가 봐. 밥.
마이너.
네 숟가락, 넣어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는 산소가루인 줄 아시죠?
네네.
많이 넣지 마세요.
네. 나 많이 넣는데. Why?
아이고.
Thank you. 짠.
야, 우리 다이어리
어. 그 인증하기.
내년부터냐 아니면은 저기
11월이나 12월부터는 있지 않을까?
아, 그래?
생각보다 차가운데?
그러네.
오랜만에. 그 노래?
나 그 광고가 너무 재수없어.
그때 재수없지. 누구 나온 거지?
뭐 여러 명 나오잖아.
맞아.
갑니다.
응.
고추 안 매워서 더 좋아. 이거 사각사각 중간에 씹히는 게 좋지.
그치? 응.
많이 넣었어야 되는 게 맞았어.
엄마.
<laughs> 역시. 물을 말았어. 반은 여기다 넣고 반은 물 말아서 이거 어울리지?
그래요, 영영 하고. 애들 얘가 잘 먹어. 어? 안 먹을 줄 알았더니. 어이구, 그래. 한 그릇 달려.
맨날 이거 싸가고 싶다 그러고.
제가 할 줄은 모르나 보네?
이랑 먹도 잘 안 해. 나만. <laughs> 더워. 열흘 좋아.
너무 땀나. 그리고 너한테 아까 물어봤잖아. 옷 하나 챙겨야 되냐고.
넌 왜 그랬어? 근데 너 그러니까 너 반바지 입어.
챙겼으면 큰일 날 뻔했어.
너 딱 반바지 입었어야 됐어.
그러니까.
짠. 술 먹방.
음.
아유.
이런 집을 언제 보냐.
그러니까 이런 데 안 없어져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생각날 때마다 올 수 있으면 너무 좋은 건데 없어지면 너무 슬퍼.
음. 110일. 반은 말고 반은 못 만다고서.
괜찮지? 어울리지 않아?
놀랬는데? 응. 이거 먹는다니까?
그래도 이거 생각나고 그러니까 주말에 온 거다, 야.
그러니까. 언제부터 가자 가자 했는데 드디어 오네.
맞아. 그건 2년 전에 얘기했어.
벌써?
응.
와. 그러니까 움직이면 움직여지는데 왜 그렇게 힘들까?
쉽지 않아. 우리 이 동네가 아니잖아, 지금.
음.
이 동네면 이렇게 그것도 안 했겠지.
음.
진짜 그냥.
아, 큰일 나.
당근하러 갑니다. 예. 이거 바로 팔렸어. 방울소금 1kg 그때 잘못 산 거 바로 입질이 와가지고 바로 그냥 갑니다, 갑니다. 나 티코스터 만드는데 한 요만큼 썼나? 엄청 많이 남았는데 요거 팔려서 너무 기분 좋아. 거의 배송비 빠지면 똑같이 판매하는 거라서 손해보는 거 없어서 너무 행복. Hi hi. 오늘은 10월 9일 한글날이고요. 지금 인천의 연안부두어시장을 가려고 합니다. 그 뭐지? 대하철이라서 대하랑 이것저것 사러 다 같이 가려고 하는데 거의 소래포구만 다녔었는데 거기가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안 가본 데로 한번 가보자고 이렇게 검색해봤어. 휴일이라서 차가 좀 안 막혔으면 좋겠는데. 아, 내가 최근에 요거 아비브 거 패드 샀는데 뭐지? 아임프롬? 거가 제일 맞다고 생각했는데 단종돼서 안 나왔어, 없었거든. 그래서 다른 거 쓰다가 예전에 아비브 써봤는데 패드가 되게 조그맸단 말이야. 그래서 아, 이거는 뭔가 좋은데 패드가 너무 작아서 답답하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저거는 패드도 되게 크고 내가 딱 좋아하는 그런 질감이야. 솜도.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듦. 선크림만 바르고 나갈게요. 안 막혔으면 좋겠다. 머리가 너무 많이 길렀네. 아씨, 머리도 한번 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거기 처음 가봐가지고 조금 기대 중. 가보자고.
나도 잊어버리고 찍은 된 거. 작은 거를 작게 하셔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되는 발이 있다니까.
왔어요. 자, 왔어요. 보낸 재미가. 나 전어도 먹고 싶은데 전어를 아직 못 먹었잖아. 야, 얘 뭐야? 대빵커. 방어?
뭐야? 방어인가?
귀여워.
민어인가 봐.
모르겠지만 킹크랩 대박. 국산 산새우 25,000원. 홍어, 홍어.
무서워.
야, 봐, 따라와.
나 혼자 근데
야, 홍어 봐. 너무 웃겨.
있어.
생새우 파는 데는 없어요? 생새우 파는 데는 없어요?
김장새우?
예.
아까는 보이지 않았어? 아, 생새우.
25,000원.
아, 왜?
아니야, 온누리 되나 물어봐야지.
그 앞에서 달래.
온누리 돼요? 온누리 돼요?
떨어졌어. 35,000원. 아니, 엄마 많이 넣어야 돼. 새우값은 계산했어. 꽃게랑 대하 샀어요. 이런 거 맛있겠다, 근데. 하이센큐브 저런 거. 알어.
어쨌든 그거 먹으러 가자 한번. 안양에 모밀국수랑 만두. 아니 왜냐면 서울에는 그래도 생새우라도 사왔으니까 김장이라고. 그런데 이거는 그냥 먹을 거 사러 왔으니까.
꽃게. 짜란.
이거는 너무 쬐끔하다.
짜란. 꽃게. 우선 한 개씩.
엄마 그 70마리야 근데. 응? 잘 생각해.
일단 게를 한 마리 먹을게요.
아, 바가지에 꽃게는 거. 밥 더 먹을 사람 없어?
게딱지.
아니 안 먹잖아.
털어. 야, 집게 있어. 여기 있다.
이게 맞는 말이야.
뜨겁긴 내가 할게. 그럼 면치기 타. 죽는 거야.
조금 조금씩 할까? 따뜻하게 먹으려면?
나 지금 배불러.